자, 이번에는 가족, 친구의 이해가 없는 사람들의 해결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어, 저번 시간에 이야기했듯이 여전히 중요한 것은 시간이지만 가족의 이해가 없다는 것도 상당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세 가지 딜레마 중에서 두 번째 중요한 요소입니다. 저는 여러 사람들을 비즈니스 컨설팅을 진행해 보면서 그 가정에서 많은 재능이 있는 사람들이 있었지만 중도에 그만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분들이 왜 그만두었냐 하면 많은 사람이 가족의 이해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면 재능이 있는 여성이 있었습니다. 이 여성은 대부분의 일을 남편이 의사결정을 하였습니다. 이 여성 같은 경우는 학원을 운영하시면서 그 학원 프랜차이즈 체인점이었는데 전국 탑도 하셨고, 그것도 여러 차례 어, 경영이라든지 관리 시스템에 대해서 운영을 잘 하셨기 때문에 그런 검증된 사회적 증거가 있었죠. 그런데도 뭔가를 하려고 하면은 많이 발목이 잡혔습니다. 남편이 이해해주지 않았습니다. 이유가 뭘까 생각해 보았는데, 이 남성이라는 존재가 여성이 돈을 벌게 되면 자신의 위치가 약해지기 때문에 발목을 잡지 않나, 뭐 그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남편은 여러 가지 이유를 붙입니다. 아이가 이렇다 저렇다 하는 얘기를 하게 되면 여성은 사실 마음이 약해지죠. 물러설 수밖에 없습니다. 아이를 위해 시간을 쓰지 않고 있다는 이유를 들이대면 대부분의 여성은 자신이 잘못했다고 생각하고 그만두게 됩니다. 물론 뭐 아이들이 꽤 컸거나 이미 자립한 대학생이라면 이런 이유가 명분이 없겠지만, 만약 아직 아이들이 어리고 학생이라면 남편이 이런 이유를 이야기하면 말립니다. 물론 반대의 경우도 있습니다. 남성이 재능이 있어 뭔가 해보려고 창업을 해보려고 하는데 아이, 아내가 이해해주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상대적으로는 이런 경우가 적습니다. 압도적으로 많은 것은 여성을 발목 잡는 남성입니다. 따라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잘 생각해야 됩니다. 사실 가족의 이해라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이 문제는 독신인 사람과 결혼한 사람, 혹은 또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음, 결혼 안 했지만 애인이 있는 사람에 따라서 패턴이 다릅니다. 독신인 경우 부모나 형제가 말린다면 뭐 이런 경우 추천하는 방법은 연락을 끊는 겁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가족이나 형제와 절교하라는 건 아닙니다. 성공한 후 다시 원래 상태로 돌아올 수 있으므로 관계가 나빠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연락하지 않는 것이 방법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가족에게 이래저래 시달리는 환경에서 성공할 수 있을 정도로 이 비즈니스 환경이 그래 만만하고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 환경에서 결과를 낼 수 없기 때문에 기업에서 훌륭한 사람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창업세계는 그런 발목 잡는 사람들과 함께 있으면서 매번 그런 것을 신경 쓰면서 비즈니스를 해봐야 결과를 낼 수 없습니다. 따라서 먼저 독신이라면은 주변에 이래저래 말하는 사람이 있다면 먼저 연락을 어, 당분간 끊어봅니다. 그리고 좋은 결과로 보여주는 겁니다. 기혼 여성의 경우는 너무 많이 말하지 않는 것도 방법입니다. 잘 되고 있는 경우 많이 말하지 않는 것이 좋은 방법일 수 있습니다. 남성의 경우 아내의 이해가 어렵다면 나중에 이야기하겠지만 아내가 왜 안 된다고 하는가 그 본질을 알아야 됩니다. 보통 이런 경우는 장래에 대한 불안감 때문이거든요. 아내가 불안해하는 거죠. 수입이 없어질까 봐. 그렇다면 그 불안을 해소해주면 되는데 어, 그것을 가장 중요한 것은 돈과 관련이 있다. 이 부분은 어떤 부분이냐면은 어떤 느낌이냐면은 음, 돈 그 자체는 아니고요. 이런 거죠. 만약에 회사를 그만두고 창업을 남편이 하려고 한다. 근데 모아놓은 돈은 일억 원 정도가 있다. 그렇게 했을 경우 회사를 그만두지 못하는 사람들이 어떤 경우냐면 이 아내가 이제 생활비로 한 연간 육천만 원을 쓴다고 할게요. 그러면 일억을 저축해 놓은 상태에서 회사를 그만두고 창업한다. 그러면 이 년도 못 버티잖아요. 그러면은 여성들은 그 이후 일도 생각을 합니다. 남편은 저축이 일억 원이 있, 있고 뭐 한 일 년 육 개월 정도 시간이 있으면 성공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아내는 성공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불안하거든요. 돈이 있어도 일을 그만두지 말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생각하면요, 오억 원이 있다고 해도 안 된다는 사람이 있습니다. 현금 오억 원이 있어도. 왜 그럴까요? 이유는 남편이 성공할 수 있을 것이라고 이 믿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게 본질이거든요. 그렇다면은 이 본질은 어, 남편에 대한 신뢰가 없다는 것입니다. 신뢰가 없으면 돈이 있다고 그 해결되는 문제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아내의 이해를 얻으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신뢰를 얻으면 되죠. 그 신뢰를 얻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작은 결과물이라도 결과를 먼저 보여줘야 됩니다. 내가 이 정도로 매달 안정적인 수익이 들어오는 것을 할 수 있게 되었다고 구체적인 결과를 보여주면 지금은 수입이 높지 않을 수도 있지만 이것이 커지면 생활비에는 문제가 없겠다라는 아내가 머릿속에 상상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눈에 보이는 것을 제시해야 합니다.
저는 뭐 여성이 아니어서 모르겠지만 제가 여성 컨설팅도 많이 해보고 많은 고객이 있어 봤기 때문에 여성들은 실체가 없는 것을 잘 믿지 않습니다. 형태가 없는 것, 그러니까 뭔가 공중에 붕 떠 있는 것 같은 이론 같은 것들은 말이죠. 잘 믿질 않습니다. 그래서 남편이 나는 이런 이런 계획이 있고 그래서 난 절대 성공할 수 있어, 신뢰해줘 라고 말해도 믿어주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여성 입장에서는 그거 형태도 없잖아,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러니까 먼저 형태로 보여줘야 됩니다. 먼저 결과를 보여줘야 한다는 것이죠. 남성들은 꿈을 이야기하지만 <laughs> 여성들은 그것을 믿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남성 여성 구분 없이 발생할 수 있는 일이기는 한데 어, 반대의 경우도 그만큼 남성들은 자신이 할 수 있다고 믿고 있지만 아내는 그것을 믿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돈만으로는 이것이 안 된다는 겁니다. 문제의 본질은 여러분이 돈을 열심히 저축하고 있지만은 이 돈이라는 것은 중요한 도구일 뿐이지 돈이 있다고 해서 아내나 주변 가족들이 신뢰해 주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제가 조금 뭐 그냥 냉정하게 한번 말을 해볼게요. 어, 조금 어, 지금 창업하시는 분이 과거에 어, 좀 부정적인 관점에서 한번 냉정하게 말해볼게요. 오랜 시간 함께 할수록 가족들은 평소에 당신의 모습을 봐왔다는 거죠. 만약에 당신이 평상시에 어, 말을 여러 가지 말을 이렇게 하겠다 했는데 그것을 달성을 못했다. 그런 무능한 당신을 봐왔다면 어떨까요? 평소 은행의 신뢰를 잃, 잃고 있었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가까운 그 가족일수록 더 잘 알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부모님 같은 경우도 또 어린 시절부터 봐왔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은행이 무능했다면, 그러한 삶을 살아왔다면 당신이 갑자기 창업하고 싶다고 꿈을 이야기해도 믿어주지 않을 거라는 거죠. 그래서 그것을 또 원망할 수 있는 것도 아니라는 거죠. 왜냐하면 그동안 무능한 당신의 모습이 내리에 박혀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말하겠죠. 나는 이제 예전과 달라졌다. 지금 많이 연구도 했고 이제 변했다라고 이야기하겠죠. 하지만 안타깝게도 그런 말을 믿을 수 없을 만큼 이제 당신의 과거가 그동안 너무 내리에 박혀왔다는 거죠. 만약에 그런 경우라면 어떨까요? 뭐 심지어 가족뿐만 아니고 주변의 친구들도 반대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반대받지 않으려면 결과 외에는 사람들이 당신을 평가해 주지 않습니다. 결과를 낸 나의 모습을 보여줘야 됩니다. 그랬을 때 비로소 아, 변했구나, 그렇게 사람들이 이해하고 납득이 된다는 거죠. 예전에 정말 형편없었지만 이제 변했구나 라고 이해하고 납득해 줍니다. 결과 외에는 사실 이 부분의 해결은 불가능합니다. 아무리 뜨겁게 이야기해도 과거에 안 좋은 무능한 것이 너무 내리박혔다면 불가능합니다. 믿어주지 않습니다. 이해되시나요? 그러니 이제 우리는 답은 하나라는 거죠. 결과로 보여줄 수밖에 없습니다.
독신인 사람이라면 연락을 끊는 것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결혼했다면 아이도 있고 어, 나, 그 연락을 끊을 수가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연락을 끊는 것은 힘들지만 유일한 방법은 결과를 보여줘야 돼요. 그래서 이것을 꼭 기억해 두시고 이것 없이는 가족의 이해를 기본적으로 얻을 수 없다고 생각하시는 게 좋습니다. 당신이 결과를 내야 합니다. 돈을 모은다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니지만 하려고 마음으면 사실 창업의 결과가 아니라도 만약에 내가 뭐 연봉이 어, 한 달에 오백만 원을 벌고 있다고 직장인으로서, 그럼 이제 창업을 하려고 한다. 그러면 어, 일단 공부하는 모습 보여주고, 그리고 뭡니까? 내가 공부를 하면 친구들 만나고 술 마시고 이런 비용이 안 당하잖아요. 그렇다면 그 비용도 세이브가 되겠죠. 그래서 한 달에 내가 뭐 한 팔십만 원씩 해서 일 년 동안 천만 원을 모았다. 그런 모습이라도 보여주라는 거죠. 뭐 창업을 해서 어떤 성과를 보여주라는 것이 아니라 이미 창업을 하는 반대를 하니까 그 전에 삶에 있어서 내가 보여주는 거죠. 결과를 보여주는 거죠. 그렇게 함으로써 신뢰를 얻을 수 있다는 거죠. 신뢰를 얻기에 필요한 것은 그런 것들이라는 거죠. 실질적으로 눈에 보이는 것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나중에 이후에도 더 이야기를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좀 또 좀 뒤가 됐지만 이런 부분들을 한목에 다 이렇게 시간 관계상 다 말씀드릴 수는 없고 스텝별로 제가 말씀을 드릴 테니 꼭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